고희의 연민, 시 곽기용, 낭송 최명자. 추억의 그림자, 석양빛에 물든 희나리, 모닥불 지피고 불러온 꿈도 사랑도 미움도 끝내 아픔까지 그리워서 새록새록 그림자 밟는다. 머물던 그 자리로 발가벗겨진 채 더듬이 손길 길게 펼쳐도 아스라이 멀어져 가던 청춘은 헛바람 틀어 바스락거릴 뿐 외로운 황혼빛 거리를 감는다. 젊음의 가장자리에 핀 파란 꽃, 오롯이 간직한 채 다시 기약할 수 없어 빛바랜 낙엽되어 떨군 빈 자리가 조금은 덜 시리도록 담금질하며 굽이굽이 구멍난 자리를 애꿎은 세월 탓하며 달래 본다.